지난 한 세기 동안 모든 개발도상국들이 마주해야 했던 뭐랄까 아주 근본적인 질문이 하나 있었어요. 사실 모든 경제 전략이 바로 이 질문에서부터 출발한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거든요.
그 질문이 뭐냐면요. 바로 가난한 나라는 어떻게 부자가 될 수 있는가입니다. 되게 간단해 보이지만 사실 엄청나게 심오한 질문이죠. 오늘 우리가 파헤쳐볼 경제 성장 전략의 모든 것이 바로 여기에 담겨 있습니다. 자, 이 표를 한번 보세요. 이천십구 년 일 인당 소득인데요. 미국이랑 방글라데시를 보면 와, 이 격차가 정말 어마어마하죠? 이 차 세계대전이 끝나고 새로 독립한 수많은 나라들한테는요, 이 격차를 줄이는 게 그냥 잘 사는 문제가 아니라 말 그대로 나라의 생존이 걸린 절체절명의 과제였던 겁니다. 그래서 나온 첫 번째 거대한 전략이 뭐였냐면 바로 벽을 쌓는 것이었습니다. 일단 외부의 거센 경쟁으로부터 우리 경제를 보호하고 그 안에서부터 힘을 키우자는 거죠. 아주 안을 향한 접근법이었어요.
경제학에서는 이걸 수입 대체 산업화라고 부르는데요. 이름 그대로예요. 지금까지 외국에서 수입해오던 물건들, 이제 우리가 직접 만들어서 쓰자. 바로 이 정책입니다. 이 전략의 핵심 논리가 바로 유치산업 보호론이라는 건데요. 이게 아주 직관적이에요. 한번 생각해 보세요. 이제 막 싹을 틔운 우리의 신생산업을 이걸 어린 아기나 뭐 온실 속 화초라고 생각하는 거죠. 밖은 비바람이 몰아치는데, 즉 엄청나게 강력한 해외 경쟁자들이 버티고 있는데 이걸 그냥 내놓을 순 없잖아요. 일단은 보호막 안에서 안전하게 키워야 제대로 성장할 수 있다는 생각이었던 겁니다.
근데 그 보호의 벽이 대체 얼마나 높았는지 보면 정말 깜짝 놀라실 거예요. 천구백육십 년대 파키스탄 같은 경우는요, 자국 제조업을 보호하려고 무려 이백칠십일 퍼센트에 달하는 보호 장벽을 쳤습니다. 이백칠십일 퍼센트요? 이건 뭐 거의 완벽한 요새 수준이죠.
그런데 말이죠. 이 온실 전략에는 아주 치명적인 단점이 있었습니다. 보호막 안에서 너무 안주하다 보니까 많은 산업들이 결국 세계 시장에 나가서 싸울 만큼 강하고 효율적으로 성장하지를 못했던 거예요. 뭐 당연하죠. 경쟁이 없는데 혁신이 더뎌지는 건 어쩔 수 없으니까요. 바로 이 지점에서 경제 전략의 패러다임이 완전히 뒤바뀝니다. 벽을 쌓는 대신 정반대로 아예 문을 활짝 열고 전 세계와 한번 붙어보자, 이런 생각이 등장한 겁니다.
자, 두 전략의 차이 정말 명확하죠? 왼쪽의 수입 대체 전략은 오직 국내 시장만 바라봤다면 오른쪽의 수출 주도 성장은 처음부터 목표가 세계 시장이었습니다. 방법도 정반대였어요. 높은 관세로 막는 게 아니라 아예 시장을 열고 정면으로 경쟁하는 거였죠.
그리고 실제로 많은 나라들이 이쪽으로 방향을 틀기 시작했습니다.
이 그래프를 보시면 천구백팔십 년대 중반부터 브라질이나 인도의 평균 관세율이 정말 극적으로 떨어지는 게 보이죠. 그 높고 단단했던 보호의 벽이 드디어 허물어지기 시작한 겁니다.
그 결과는 어땠을까요? 뭐 아주 명확했습니다. 관세 장벽이 낮아지니까 경제 전체에서 무역이 차지하는 비중이 꾸준히 늘어나기 시작한 거예요. 문을 여니까 전 세계와의 교류가 그야말로 폭발적으로 늘어난 거죠.
이 수출주도 성장 전략의 가장 대표적인 그리고 가장 성공적인 사례가 바로 우리가 잘 아는 아시아의 경제 기적입니다. 몇몇 아시아 국가들이 보여준 성과는 진짜 놀라운 그 자체였죠.
이 기적의 이야기는요, 이 그래프 하나에 전부 담겨 있습니다. 여기 파란색 선, 대한민국을 한번 보세요. 천구백육십 년대부터 와, 다른 나라들을 그냥 압도하면서 수직으로 솟아오르는 거 보이시죠? 이게 바로 우리가 아시아의 호랑이들이라고 부르는 국가들이 어떻게 세계 경제 무대의 중심으로 뛰어들었는지를 보여주는 아주 상징적인 장면입니다.
그렇다면 이 엄청난 성장의 동력은 대체 뭐였을까요? 네, 바로 수출이었습니다. 바로 전에 봤던 그 경제성장 그래프랑 모양이 거의 똑같죠? 경제 규모 대비 수출 비중이 그야말로 하늘 높은 줄 모르고 치솟았습니다. 핵심은 간단했어요. 우리 물건을 만들어서 전 세계에 파는 것.
자, 그럼 결론이 나온 걸까요? 벽 쌓기는 틀렸고 문 열기가 정답이다? 어, 근데 현실이 그렇게 딱 잘라 말할 수 있는 문제는 아니더라고요. 여기서 조금만 더 깊이 들어가 볼 필요가 있습니다.
핵심은 바로 이겁니다. 그 아시아의 기적을 이뤄낸 대한민국조차도 경제발전 초기에는요, 유치산업을 아주 강력하게 보호하는 정책을 썼거든요. 그러니까 성공적인 발전이라는 게 둘 중 하나를 고르는 선택의 문제가 아니라 시기에 맞게 두 가지 전략을 얼마나 영리하게 조합하느냐의 문제일 수 있다는 거죠.
자, 그럼 오늘 이야기의 핵심을 정리해 볼까요? 첫째, 경제 성장에 만병통치약 같은 건 없다는 겁니다. 둘째, 발전 초기에는 국내 산업을 보호하는 게 때로는 효과적일 수 있다는 거. 하지만 결국에는 세계 무대에 나가서 경쟁해야만 진짜 혁신과 효율성을 키울 수 있다는 거죠. 그리고 어떤 길이 최선이냐에 대한 이 논쟁은요, 지금 이 순간에도 아주 뜨겁게 계속되고 있습니다.
그래서 마지막으로 이 질문을 여러분께 한번 던져보고 싶습니다. 모든 것이 그 어느 때보다도 긴밀하게 연결된 지금 이 세상에서 한 나라가 더 잘 살기 위해서 우리는 과연 더 높은 벽을 쌓아야 할까요? 아니면 더 활짝 문을 열어야 할까요?